안녕하세요. 객주아재입니다. 아, 오늘은 충주시 중안탄면 용전리에 드림파크 산업단지를 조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내용을 갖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업의 배경 및 목적을 보면요. 산업용지 수요 증대에 따른 안정적인 산업용지를 공급하고요. 인근 산업단지들과 연계한 산업벨트 형성으로 중부내륙 산업의 핵심 역할을 수행하며 서충주 신도시와 연계해서 신산업 기술을 육성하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산업단지를 건설해서 충주시의 신중심 역할을 수행하는 중부 내륙 지역의 성장 거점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업의 개요를 보면요. 사업명은 충주 드림파크 산업단지 조성사업이 되겠고요. 사업기간은 이천십구 년 뭐 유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구월로 되어 있습니다. 위치를 보면요. 충청북도 충주시 중안탄면 용전리, 그 다음에 하구암리 일원으로 북충주 아이씨 인근이 되겠고요. 계획의 내용을 보면 면적은 백칠십오만 오천이백 제곱미터로서 약 오백이십만 평 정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충주시와 그 다음에 주식회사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되겠고요. 승인기관은 충청북도, 협의기관은 원주지방환경청이 되겠습니다. 위치를 보면요. 사업지구 위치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평택 제천간 고속국도와 그 다음 중부 내륙 고속국도 사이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남쪽으로는 충주 기업도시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도를 보면요. 산업시설 용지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산업시설 용지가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 주거시설 용지가 이 점 칠 퍼센트, 주거시설 용지가 이 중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상업시설 용지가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상업시설 용지가 요 옆에 빨간색으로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 공공시설 용지가 십구 점 팔 퍼센트와 그 다음에 공원녹지 십일 점 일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업종 배치 계획도를 보면요. 업종은 신물질 생명공학이 이십일 점 팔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정보통신이 십 퍼센트, 그 다음에 항공기 수송 관련된 데가 사십오 점 구 퍼센트로 뭐 반 정도 이렇게 제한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한 업종으로는 이십이 점 삼 퍼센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충주 드림파크 산업단지 조성사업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에 더 좋은 자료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